좋은 아침입니다. 예. 이제 갈수록 해가 조금씩 예, 길어지고 있네요. 어, 오늘 또 저희가 이제 민수기 삼 장 저희들 이제 레위인을 위한 예, 본문을 보는데, 이제 보면은 또 저희들 이렇게 아, 또 시작이네 <laughs> 이 부분이 나옵니다. 예, 그 부분이 뭡니까? 예, 종족과 어, 그 계수대로 종족과 또 가문과 이렇게 나오면서 그 또 계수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 레위지파의 어, 가문은 예, 세 자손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 게르손, 고핫, 므라리. 또 여기 안에 특별히 이제 계속 제사장 가문을 맡을 아론 가문이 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 개월 이상 된, 다른 가문과는 달리 일, 일차적으로 어, 다른 가문들은 다 나이가 이십 살 이상 싸움할 수 있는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를 중심으로 계수가 되었는데, 레위지파는 우선적으로 먼저 생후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자손을 전부 계수합니다. 레위 사람들은 전쟁에 나갈, 어, 그러한 그 사람들이 아니죠. 거기 계수에서는 빠지죠. 오직 성소에서 일어난, 성막에서 일어난 일들을 책임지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죠. 어, 그 뒤에 또, 이, 어, 또 이십 살 이상 된 사람들 계수가 또 되지만, 우선적으로 생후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자손들이 계수가 됩니다. 이 계수와 함께 각 자손이 맡아야 될 일들, 그리고 어떻게 배치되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는데, 가장 먼저 게르손 그 가문이 나오죠. 자손이. 게르손 자손은 서쪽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성막 덮개와 휘장문을 담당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고핫 자손이 나오는데, 고핫은 남쪽에 진을 치죠. 그리고 성소의 성물과 기구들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므라리 자손이 나오는데, 므라리는 북쪽에 진을 치고 성막 널판과 기둥들을 관리를 하죠. 그리고 이제, 어, 모세 그리고, 어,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이 함께 고핫 계열이죠. 여기가, 어, 동쪽에, 어, 해돋는 쪽에 진을 치면서 그곳에 진을 친다기보다 그곳에 이제 머무르면서, 어, 지키죠. 성막의 입구를 지킵니다. 이렇게, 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를 해라. 그리고 일 개월 이상 된 그런 자손들을 어, 계수해라. 이렇게 말을 하시면서 계수를 하니까 게르손, 고핫, 므라리가 이렇게 어, 나오는데 게르손 사람들을 먼저 이야기를 해요. 보면요. 그런데 다른 그 지파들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동쪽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나가지만 동쪽은 누가 맡습니까? 모세하고 그리고 어, 또 아론, 예, 자손, 그 자손들이, 그 제사장들이 그 자리를 지키는 곳이기 때문에 동쪽은 그 뒤에 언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게르손 그 가족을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에 립나와 시므이라고 종족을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고핫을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과 웃시엘, 또 므라리를 이야기하면서 또 말리와 무시 이렇게 하면서 각각 그 아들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면, 그러면서 게르손을 세어보니까 칠천오백 명이 나와요. 그리고 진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치라 라고 나오는데 좀 흥미롭게도 그 지역들을 이렇게, 어, 그 진영을 나누면서 배치를 하면서 서쪽을 먼저 이야기하면서 서쪽을 그냥 서쪽만 이야기하는 거야. 서쪽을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 말이 즉 무슨 말이냐면요. 그 다른 주석에서는 뒤라고 말하면서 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얌이라는 말 자체가 바다 그리고 서쪽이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에서 바다는 서쪽에, 서쪽 서해만 있습니다. 동해도 없고 남해도 없고, 어, 북쪽에는 당연히 또 없어요. 그러니까 오직 서해만 종저, 그 존재하는, 하는데, 그러니까 바다 말하면 그냥 서해만 떠오르는 거죠. 어, 얌, 크, 하얌 하면 그 뒤쪽입니다. 예. 물론 얌이라고 이름 붙여진 또 바다가 두 개가 있죠. 갈릴리, 예, 그리고 또 그 염해라고 불리는 사해 이렇게 있지만 그 실질적으로 거기는 바다가 아니고 이제 내륙에 있는 곳이죠. 예, 그런데 얌이라고 그 이제 물 웅덩이, 물이 고여 있는 장소라는 뜻으로 붙어 있는 것인데 고유하게 얌을 말하면 서쪽을 말합니다. 그런데 서를 말하는 방향을 말하는 말로서는 뒤라는 단어도 역시 서쪽을 말을 하거든요. 다른 방향들은 그, 어, 그 남쪽, 북쪽은 그렇지 않는데 오직 서쪽하고 동쪽만 방향을 두 번에 걸쳐서 말을 하면서 어느 쪽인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광야에서 사실 광야에서도 보면은 뒤쪽이 바다가 있지만 앞쪽에도 과-, 바다가 있을 수 있어요. 광야에서는. 왜 그러냐면 어, 홍해가 두 갈래로 나눠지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홍해는 수에즈만에 있는 홍해를 말하고 앞쪽에 있는 홍해는 아카바만에 있는, 즉 엘랏 방향에 있는 홍해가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바다를 설명할 때 이 민수기 설명은 그 뒤에 이제 가나안에 들어간 그 후손들이 읽을 때 방향을 분명히 어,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뒤쪽이 서쪽인데 라고 말하면서 또 바다 방향을 분명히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쪽이 동쪽인데 라고 말하면서 해돋는 쪽이라고 또 설명을 또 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제가 봤을 때 이건 그 뒤에 이제 다시 가나안에 정착한, 어, 후손들을 위한 그 배려로서 그 설명들이 이렇게 추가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을 맡느냐라고 설명을 했을 때 여기 칠천오백 명의 계수가 되어 있는데 이건 일 개월 이상 된, 어, 그 남자들을 센 거예요. 여기에 보면 성막과 게르손이 할 일은 성막과 장막과 덮개와 회막, 휘장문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뜰의 휘장과 성막과 또 뜰의 휘장문, 사방 제단을 둘러싸고 있는 뜰을 방, 바라보는 방향에서의 휘장문, 거기에 또 쓰여지는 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좀 이제 성경을 읽을 때 지금 글자로만 읽고 있기 때문에 연상이 안 되거든요. 어떤 연상이 안 되냐면 번역도 그렇게 해뒀어요. 그냥 모조리 휘장이라고 해놨어요. 근데 원, 원문에 보면, 히브리 원문에 보면 전부 다 구분된 다른 단어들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일괄적으로 휘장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지금 그 고핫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핫 자손도 팔천육백 명이 계수되고 있는데 남쪽에 진을 친다라고 말을 하면서 성소에서 무슨 일을 하냐면 기구들, 휘장과 쓰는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휘장이 구분 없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 각각의 자손들이 맡을 휘장들이 다 달라요. 그 다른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번역을 다시 해보자면 여기서 다 휘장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휘장들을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요. 벽에 쓰이는 휘장들이 있고 문에 쓰는 휘장들이 있고 또, 어, 성소 안쪽 내소막에 쓰는 휘장들이 있고 또 뜰을 가리켜서 막는 또 휘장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들을 어떻게 하냐면 그 성막 본, 그 본 성당, 성막을 덮는 두 개의 막을 여기서 성경에서는 그냥 휘막 이렇게 두어버렸는데 이것을 뭐라고 번역할 수 있냐면 덮는 양, 그 앙장이라고 말을 해야 되겠는데 이것을 어, 히브리어로는 에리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다 히브리어를 구분해서 읽으실 필요는 없죠. 근데 또 그 두 개의 덮, 덮는 이 막이 있는데 이 두 겹이에요. 성막이 첫 번째 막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짜서 공교하게 짜서 그룹들이 수놓아져 있는 화려한 양, 앙장이 첫 번째 막이에요. 두 번째 막은 염소털로 제조한, 그 제조한 실로 짠 것인데 여기는 어떤 문양이 없습니다. 그것을 두 번째로 덮습니다. 이 염소털을 덮는 것은 그 일반적인 그, 그 장막, 광야에서 장막을 치는 모든 백성들이 치는 일반적인 장막은 전부 염소털로 제조한 그 막을 치게 되거든요. 특별히 성막은 그룹들이 둘러싸는 그림으로 먼저 한번 싸고 두 번째로 위를 한번 또 덮는 휘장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염소로 된, 염소털로 된 거라는 거죠. 그것을 덮개 이렇게 그 앙장으로 나와 있는 그 에리아라고 같이 설명되고 있고, 그 다음 그 마지막 위에 덮는 또 두 개의 덮개가 또 있습니다. 그 덮개는 하나는 또 그 위에 붉은색으로 염색한 숫양의 가죽으로 덮어요. 굉장한 고가였을 겁니다. 예전에. 이 염색을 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그 비용이 드는 거거든요. 근데 그 성막을 전부 그 숫양의 가죽을 염색해가지고 그것을 덮어요. 그 다음으로 또 굉장한 그 비용이 들었을 그 가죽이 뭐냐면 해달 가죽이에요. 이 해달 가죽을 또 덮습니다. 그렇게 해서 본래적으로 성막을 둘러싸는 휘장으로는 그룹이 둘러싸고 있는 그 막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 그룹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 영광을 드러내죠. 그 위에 하나, 그때 당시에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늘에 대한 개념, 삼 층으로 구분되어 있는 삼 층천을 구분하고 있는 그 구분된 그 하늘의 개념을 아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염소털로 제조한 실로 짠 것이 하나 덮고, 그 다음에 어, 다시 가죽으로 제, 제조, 제조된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덮으면서, 어, 그 위를 덮고 있는 덮개, 그 미크세라고 불리는 덮개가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본 안에 휘장, 그 성막 안에 들어가면 보게 되는 그 휘장이 두 개가 나와요. 성막의 입구를 먼저 딱 들어가는 그 가림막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도 그 그림을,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러니까는 성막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입구부터 들어갈 때 뜰에서 가로막는 막이 하나 나오는데 그것 또한 마사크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마사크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막 이, 그 성, 성막을 향해 들어갈 때 큰 입구를 가로막는 그림으로 수놓아져 있는 마사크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안에 들어가서 번제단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그 물 웅덩이가 나오고, 그리고 또 막, 또 이제 그 성막이 본 성막이 나오는데, 이 본 성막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건 제사장들만 들어가죠. 다른 사람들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죠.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내성소를 들어가는 가림막이 하나 나오는데, 그것 또한 마사크인데 이것도 뭐로 수놓아져 있습니까? 그룹들로 수놓아져 있죠. 그리고 들어가면은, 어, 오른쪽에는 떡상이 나오고 왼편에는 일곱 가지로 되어 있는 메노라가 나오고 제일 앞면에는 분향단이 나와요. 어, 그리고 난 뒤에 이 분향단 너머로 지성소가 있죠. 이 지성소는 일반 제사장도 절대 들어갈 수가 없죠. 누구만 들어갑니까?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가죠. 여기를 가로막는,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 있죠. 이걸 파로케트라고 말합니다. 이 파로케트는 나중에 그 성전이 세워지고 난 뒤에 헤롯 제이 성전 시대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실 때 이 성소 안에 지성소를 가로막는 이 휘장이 둘로 쪼개지게 되죠. 이 휘장이 나오죠. 이렇게 다양한 휘장들의 이름들과 기, 그 각각의 그 위치들, 그 묘사들이 따로 되어 있는데, 애석하게도 우리 그 개역개정 성경에는 전부 다 휘장 이렇게 나와 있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언제 기회가 되면 어, 자꾸 밀려나는데 성막 그 세미나를 한번 하겠습니다. 성막 세미나를 제가 모형 놔두고 그림과 모형과 어, 이걸 두고 같이 보면서 이 성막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을 한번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될 게 참 많죠. 저도 하고 있는 것인데 정작 그것도 또 따로 이렇게 세미나를 따로따로 어, 이렇게 갖는 게 좀 여의치는 않는 것 같아요. 성막 세미나를 특별히 한번 어, 전체적으로 공개적으로 한번 해보는 게 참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이렇게 말로만 설명돼서는 머리 안 떠오르잖아요. 함께 설명하면서 이게 어떠한 역할들을 했고, 이것도 어떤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성막의 그 고유한 역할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성막, 성막은 곧 예배를 이야기하고, 성막은 곧 교회를 이야기하고, 그, 그 성막은 곧 우리의 신앙의 기본적 구조도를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어, 물론 많은 성막 세미나가 있지만 조금 더 다른 본래적인 의미에서의 성막 세미나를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오해가 되는 그 부분들이 있어요. 뭐 어떤 부분이냐면요.
줄이라는 단어예요. 줄. 말뚝과, 즉 여기에서 이제 가운데 한번 그 이 고핫 자손 이야기하고 난 뒤에 어, 고핫 자손과 관련된 그 자손들이 또 누가 나오냐면 그 아론의 가문 또한 사실은 고핫 자손에 들어가죠. 그래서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이 성소를 맡을 자들을 통할한다. 즉 대제, 제사장 가문으로서 통, 통할하고 모든 것을 다 지도한다는 뜻의 의미가 삼십이 절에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 보면 이 므라리 자손들은 또 육천이백 명이 계수가 되는데 북쪽에 진을 칠 것이라고 말했어요. 아까 남쪽 이야기하고 먼저 이제 뒤에 서쪽 나오고 그 다음에 북쪽 나오고 다시 남쪽 이야기가 나올 것인데 이 북쪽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서 이 므라리 사람들은 뭘 맡냐면 성막의 널판과 띠와 기둥과 받침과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성막 널판, 띠라고 나오는 게 이것도 번역이 좀 이상한 겁니다. 띠는 우리가 줄 이렇게 허리에 쓰는 이 띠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이 띠라는 말하는 것은 가로대, 여기 히브리어는 브리아 이렇게 돼 있는데 가로로 끼워 넣는 그 작은 그 봉 같은 거예요. 이걸로 널판들을 다 고정시키기 위해서 끼워 넣는 건데 이걸 띠라고 해놨어요, 번역을. 그래서 우리가 좀 오해할 수 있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받침, 기구. 그러니까 성막을 이루는 것들, 그, 어, 이 본체와 또 주변을 싸는 것들, 이것들을 누가 맡냐면 이 므라리가 맡습니다. 그들은 북쪽에 진을 치죠. 어, 그리고 뜰 사방 기둥들, 말뚝과 이것을 매는 줄 또한 누가 맡습니까? 므라리가 맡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막 앞 동쪽이 나오는데 이 동쪽이 중요하죠. 왜? 성막의 입구를 지키니까 중요하죠. 이 회막 앞 해돋는 곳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동쪽인데 또 해돋는 쪽이라고 설명을 해두고 있습니다. 모세와 모세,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이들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뒤에 따라 붙는 게 있어요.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이 외인은 이 제사장 외에 그 입구가 맡은 역할을 위해서 열어지고 또 그 역할을 진행되는 동안 역할을 맡는 사람 외에는 절대 접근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엄하게 명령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면 모두 죽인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만 이천 명이 계수가 됩니다. 이 사람들 전체가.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뭐라 그럴까, 약간의 오류 같은 게 발견이 되는데, 무슨 오류냐면요, 이 일 개월 이상 된 사람들 숫자를 꼼꼼하게 더해보면 대부분 그렇게 안 하죠. 성경에 나오는 숫자가 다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넘어가잖아요. 근데 꼼꼼하게 더해보면 이만 이천 명이 아니라 이만 이천삼백 명이 나와요. 여기에서 오류가 왜 나왔을까? 어, 아마, 어, 고핫 자손의 숫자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그 성서학자들은 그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고핫 자손의 숫자가 팔천육백 명인데 이 팔천육백 명이 팔천삼백 명으로 계수되어야 맞다는 거예요. 이 오류가 수-, 이제 그 정정이 된다는 거예요. 굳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까지 일반적으로 다 그 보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게 이제 꼼꼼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더해본 분들이 있거든요. 어, 틀렸네요라고 나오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걸 이제 학자들이 이제 해결하는 방법은 아마 이 성경을 복-, 이렇게 사본을 서로 써서 필사해서 넘겨줄 때 삼백에 해당되는 삼이라는 숫자가 이 히브리어로 샬롯이거든요. 샬롯인데 여기에 꼭 그 히브리어 철자 하나가 잘못 써지게 되면 어떻게 읽어져 버리냐면 이 라메드라는 가운데가 그 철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미스가 돼버리면 이 샬롯이가 아니라 쉐시로 읽어지게 됩니다. 두 번이 이 그 겹쳐지게 되면서 쉐시는 육이에요. 육. 그러니까 삼백이 아니라 육백으로 잘못 읽어질 수 있는 그런 오류가 어떻게 되면 다른 부분들은 다 정정이 됐을 것인데 왜 이 부분이 정정이 안 됐을까라는 그것은 의문점으로 남긴 하지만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오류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 레위지파 사람들의 그 자손들의 역할들을 봤을 때도 어, 좀 그 어떻게 보면은 좀 재미있는 것은 차, 그 차자인 고핫이 중요한 역할들을 하더라는 거예요. 보면요. 그 게르손이 첫째인데도 불구하고 고핫 자손이 중요한 일들을 하고 고핫 자손에서 역시 아론과 모세가 나오고 제사장 가문들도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하나님의 선택하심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계획, 계획과 경륜에 의해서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을 맡기신다라는 부분들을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뒤에 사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레위지파 인구조사가 다시 시작되는데 레위지파는 이십 세 이상이 아니에요. 역할이 언제부터 가능하냐면 삼십 세부터예요. 그러니까 그냥 힘만 좋고 젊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레위지파 사람들은 훨씬 더 오랫동안의 훈련을 겪은 고도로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나이부터 시작해서 직무를 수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직무도 나이가 너무 오래되면 계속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직무가 굉장히 고되기 때문에 정해졌어요. 은퇴 시간이.
오십 세예요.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 딱 이십 년 기간에 해당되는 사람들만 또 계수가 됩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계수가 나중에 보면 팔천오백팔십 명으로 계수되는데 사 장에서 우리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들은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배치가 되고 그들이 맡은 역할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교회 안에도 모두 각각 우리가 맡을 달란트에 해당되는 직무들이 있죠. 이 직무들이 무엇이 더 높고 더 좋냐? 우리 스스로는 어떤 부분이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일은 그 거룩함과 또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부분에서는 똑같습니다. 우리가 맡은, 어, 각각의 달란트, 이 달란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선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어, 우리 모두가 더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의 역할들, 맡아야 될 일들을 세밀하게 주셨던 것처럼 저희에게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맡아야 할 일들을 주셨음을 압니다. 우리들이 맡은 일에 대한 분명한, 어, 우리들의 생각과 또 마음과 결단이 있게 하시고 이 결단을 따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